자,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우선은 평행사변형 하나 그려놓고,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 디씨의 길이가 같고 얘와 얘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 어, 에이씨, 에이씨의 길이와 비디의 길이가 같다. 자, 이건 평행사변형 조건에 있지 않았습니다. 어, 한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어, 이거는 어떤 사각형도 아닙니다. 어, 굳이 따지자면 얘는 어, 등변 사다리꼴 형태는 될 수가 있는데 아무튼 평행사변형은 아닙니다. 어, 평행사변형 조건 다섯 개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얘는 아니고, 자, 그 다음 에이비와 에이비와 그 다음 디씨가 같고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다. 얘도 안 된다고 했다, 맞지? 어, 같은 얘가 같, 어, 얘가 평행해야 돼. 길이도 같고 얘가 평행해야 되지. 얘가 길이가 같고 얘들이 평행하고 이러면 평행사변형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에서 오에이, 어, 대각선의 교점도 필요하네. 오에이, 여기가 O. 그럼 오에이의 길이와 오디의 길이가 같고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다. 어, 얘는 어, 말이 안 되지. 이거는 뭐 A, 오에이와 얘가 같고 얘가 평행하다. 얘는 아닙니다. 평행사변형 아니고. 그 다음에 오에이와 오비가 같고 오에이와 오비가 같고 어, 오씨의 길이와 오씨의 길이와 오디의 길이다. 얘도 평행사변형 조건 아닙니다. 비슷하게 보이지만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아야 돼, 맞지? 근데 얘는 얘랑 같고 얘랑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대각선 이등분 해야 되는데 이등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틀렸다. 자, 그 다음 오에이비, 오에이비 여기 각이랑 그 다음 오씨디, 오씨디 각이 같고 그 다음 오에이디, 오에이디 각이랑 그 다음에 오씨비 각이 같다. 자, 얘는 우선 이렇게 봐. 이렇게 보면 얘가 억각이지, 맞지? 이렇게 모양 억각. 억각이 서로 같으면 얘랑 얘랑 평행합니다. 평행선의 성질. 마찬가지 이렇게 보면 어, 억각이 서로 같기 때문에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얘랑 얘랑도 평행하겠다, 맞지? 그러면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어떻게 된다? 얘는 평행사변형이 된다. 그래서 답은 오 번.